안녕하십니까, 자연속정여사입니다. 오늘은 날도 엄청 따뜻하고 해서 우리 밭에 냉이 캐러 왔습니다. 그 파릇파릇 하던 게 이제는 냉이가 빨간색이 되었네요. 근데 아직 땅이 조금 얼기는 했습니다. 자, 여기는 우리 마늘밭에 저기 코끼리 마늘 주아를 심은 곳인데 올라오란 주아는 몇 개 안 보이고 삭은 냉이가 엄청 많습니다. 잠시 캤는데 이렇게 많이 캤어요. 어저께 어제 아저께 비가 오고 땅이 촉촉하니 잘 캐지는데 아직 밑에는 얼어 있습니다. 완전 벌써 봄나물 주아밭이 아니라 심지도 않은 냉이밭이 되어 있습니다. 또 냉이도 보약 같은 식재료니까 열심히 또 캐서 먹어보겠습니다. 주아씨는 이제 삭이 틉니다. 오늘이 이월 십삼일인데 아, 이렇게 늦게 트네요. 자, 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널씬널씬하게 쭉쭉 뻗은 뿌리. 산삼만큼 인삼만큼 좋답니다. 맨손으로 캐는데도 오늘은 춥지 않네요. 그냥 밭에 잠시 왔다가 또 이렇게 앉아서 캐고 있습니다. 무방비로 왔습니다. 맨손으로. 근데 의외로 손이 하나도 안, 안 시렵네요. 몸에 좋은 냉이가 풍년입니다. 주아 심은 곳에 심지도 않은 냉이가 이렇게 많이 캤습니다. 잠시 캤는데 한 달아입니다. 이것도 고민 좀 해봐야 되겠네요. 이것으로 뭘 해야 될지.